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 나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 복된 주일 오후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데 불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주님이 거룩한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사랑으로 저희 심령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침체된 우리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불같은 사랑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고침받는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함께 하시고 은혜로운 말씀으로 저희들 힘든 세상에서 말씀으로 성령 충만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263쪽입니다. 신약성경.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 길. 오늘은 교회가 하나 되는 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맹모 삼천지교 많이 들어보셨죠? 맹자 어머니가 맹자의 교육을 위해서 세 번 이사를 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그 맹자를 데리고 어릴 적에 공동묘지 옆에 갔더니 맹자가 하는 이야기, 하는 게 뭐예요? 맨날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그 죽은 사람 그 뭐라 그래 그런 것만 하고 돌아다녔다는 거죠. 또 한 번은 그래서 거기서 안 돼서 이번에는 다시 시장 옆으로 이사를 했더니 그 맹자가 어릴 적에 맨날 시장에서 파는 놀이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맹자 어머니가 다시 맹자를 데리고 학교 옆으로 갔더니 그 학교 옆에서 아이들이 공부하는 걸 보고 맹자가 공부를 열심히 했다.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다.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이나 맹자를 데리고 이사를 해서 훌륭한 그런 학자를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오늘 이 고린도 전서 또 고린도 후서가 있어요. 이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라는 이야기는 바울이 고린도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 쓴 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예요. 말하자면 저희 교회가 서강교회잖아요. 서강교회 전서, 서강교회 후서 이런 식으로 고린도에 있는 그런 교회에게 편지 쓴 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 후서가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고린도 지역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느냐? 그것은 이 고린도 지역이라는 것이 아주 항구가 말하자면 부산항이나 인천항이나 이런 것이 항구가 매우 발달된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린도 지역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배를 타고 지금처럼 비행기를 타고 또는 배를 타고 말을 타고 택시를 타고 오는 게 아니라 그 당시는 다 물물교환할 때 배를 타고 이 나라에 저 나라 이렇게 무역을 했어요. 그래서 항구가 대단히 발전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항구만 발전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 물문 저 나라 물문 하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섞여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사악해졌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고린도에 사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사람들이 사회성이 좋고 이러면 좋을 텐데 그냥 이 나라 저 나라 못된 걸 다 배워가지고 고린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자면 마음이 그들의 삶이 보통 사람보다 훨씬 악한 그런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지역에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다. 쓴 이유가 뭐냐? 고린도 지역에 있는 그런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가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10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에게 지금 얘기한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무슨 얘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서로서로 다 흩어졌어요. 말하자면 네 개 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개 파가 12절 말씀 보시게 되면 바울파, 또 아볼로파, 또 하나가 게바파. 이 게바는 베드로를 얘기하는 게바파. 또 하나는 그리스도파. 이렇게 해서 고린도에 있는 교회들이 서로 니파 네파면서 여당 야당 무슨 당 무슨 당 하면서 다 자기들이 갈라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열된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좀 해달라, 이런 말씀 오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뭔가 하면 바로 온전히 합하라는 거예요. 니파 네파, 여당 야당, 동서남북 가르지 말고 서로 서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형제 자매된 이 고린도 교회인 고린도 지역에 있는 모든 교우들이 하나로 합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로 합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같은 말을 하고 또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뜻으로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가끔 그런 비유를 많이 합니다만은 한 마리의 말이 있어요. 한 마리의 말이 있는데 이 한 마리의 말이 예를 들면 이런 것을 끌어옮기는 것. 예. 그래서 이걸 한 마리의 말이 이것을 끌어옮기는 것을 1마력이라고 해요. 한 마리의 말이 확 옮기는 것, 1m를 옮기는 것. 그런데 10마리 말이 있다고 하면 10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10마리가 있어도 이것이 꼼짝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쪽으로 가고 동서남북으로 서로 찢고 서로 말을 힘을 가지고 서로 이쪽 저쪽으로 동서남북으로 힘을 합하면 아무리 10마리 말이 아니라 100마리 말이 붙어 있어도 꼼짝 아니하고 그대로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마리의 말이 오히려 한쪽으로 가게 되면 1m로는 이렇게 지역을 옮길 수가 있는데 아무리 많은 힘을 가지고 있는 말이 100마리가 돼도 같은 뜻, 같은 마음, 같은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꼼짝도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교회가 사람 중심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나 자기 취향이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욕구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람 마음에 들어. 그럼 그쪽 편에 붙게 되는 것이고, 나는 이분이 말이 옳은 것 같아. 그럼 이쪽이 말이. 그 여가 야가 갈라지게 되고 동서남북이 갈라지게 되고 남과 북이 흩어지게 되고 이런 일들이 왜 그런가? 사람 중심으로 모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 뭐라고 하냐면 사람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중심이 돼서 한 마음과 한 뜻과 그리고 너희 말을 할 때도 같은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동서남북으로 이 사람 말 듣고 이 사람 말대로 쫓아가고 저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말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지, 예수님 외에 다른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흩어지고 찢어지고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말은 다 각각 자기들의 그런 생각과 그런 주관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말이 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을 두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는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주의 말씀은 내 길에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내 발의 등불이 되는 그 말씀을 쫓아가야 되고 빛이 되시는 그 말씀을 쫓아갈 때 우리는 이리저리 흩어지지 않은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특별히 여자분들은 골다공증이 문제입니다. 골다공증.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의 뼈가 나이가 들면서 계속해서 거기에 칼슘이라는 것이 쭉쭉쭉 빠져나가요. 나이가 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나이가 들면서 뼈가 말하자면 이렇게 다 꽉 차 있는 뼈가 나이가 들면 점점점 이렇게 구멍이 구멍이 생기면서 골다공증이 생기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칼슘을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영양분을 보충을 해서 뼈가 구멍이 없도록 우리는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주의하지 아니하면 별것 아닌 걸 가지고 그냥 넘어지면 금방 여기가 부러지고 저기가 부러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뼈 속에 구멍이 생겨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거룩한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서로 서로 이걸 뺏어가고 저것을 뺏어가고 나의 인생에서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이 사람 따라가고 저 사람 따라가고 예수님의 공동체인 저와 여러분들이 한 마음과 한 뜻과 한 말 속에 살아가지 못하게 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돼서 결국 우리는 넘어지면 우리의 뼈가 부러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모든 일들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이 조심해야 될 게 뭡니까? 고관절이에요. 여기 엉덩이 뼈 있는 그런 조금 볼록한 뼈가 있는데 이게 잘 부러집니다. 이게 부러지게 되면 걸음을 걷지 못해요. 많은 어르신들이 왜 돌아가시냐? 넘어지는 가운데 고관절이 부러져가지고 이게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냥 꼼짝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네 편 내 편 나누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 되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인들한테 이렇게 서로서로 온전히 합하라는 말씀을 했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십자가의 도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뭐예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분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 엄청난 사건. 그래서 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러나 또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는 주로 헬라파, 말하자면 그 당시 헬라파 하게 되면 뭔가 하면 수많은 학파가 존재하는데 지식, 헬라 사람들은 아주 지식을 굉장히 우선시 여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배웠느냐 못 배웠느냐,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말을 주고받으면서 아, 이 사람 지식이 있네 없네 이런 걸 판단하게 되면서 사람을 지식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무식하냐 아니면 유식하냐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 누구냐, 바로 헬라파 사람들이에요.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바로 이 고린도파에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뭔가 하면 이렇게 어떤 지식, 증거 이런 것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떤 표적을 보는 것을 중요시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께서 많은 병자를 낫겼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이것을 보고 믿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이유가 뭐냐? 유대인들은 그런 표적을 봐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런 표적이나 어떤 지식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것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뭡니까? 바로 내 자신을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자신을 부인할 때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내가 수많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 아 그래, 내가 이 세상의 사람들보다도 이렇게 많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너무너무 감사하구나. 그럴 때 내가 남도 내가 나를 위해서 잘못해서 그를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린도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부탁한 것이 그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온전히 합하라는 것과 두 번째는 십자가의 도를 붙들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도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나도 저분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주 안에서 서로 자랑하는 거죠. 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랑할 것 얼마나 많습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셨어요. 예를 들면 많은 은사와 능력을 주셨는데, 그래서 그 은사가 뭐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 고치는 은사도 주셨고, 방언하는 은사도 주셨고, 뭐 예언하는 은사도 주셨고, 영불변하는 은사도 주셨고, 많은 은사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인들이 그것을 잘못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강원도에 가면 태백이라는 곳이 있어요. 알죠? 태백 있고, 제가 2002년도, 2003년도에 있었던 도계라는 곳도 있습니다. 지금도 탄광이 있는데 그 탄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다이나마이트예요. 다이나마이트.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렇게 길쭉하게 마치 김밥처럼 돌돌돌 말아가지고 거기에 폭약을 집어넣었어요. 이게 다이나마이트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전선을 이용해가지고 거기다 불을 붙이면 쭉 타고 팍 터지면은 엄청난 폭발력이 있어요. 이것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 바로 스웨덴의 화학자 중에서 우리가 잘 아는 노벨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누가요? 노벨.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노벨상 하면 세계에서 가장 큰 상이에요. 우리나라도 뭐 김대중 대통령 노벨 평화상을 받은 적이 있는데, 아무튼 이 노벨이라는 사람이 다이나마이트를 발견하게 되고 엄청난 일을 하게 됐어요. 옛날에 다 곡괭이로 파던 그런 것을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에다 다이나마이트를 집어넣고 폭파시키면은 곡괭이 숨 한 번 하는 것보다 그거 한 번 폭파시키는 건 훨씬 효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놓고 그리고 탄광을 개발하고 여러 가지 이 세상의 수많은 좋은 일에 많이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 사용하게 되죠. 어떻게 사용? 이것으로 폭약을 만들게 되면서 폭탄을 만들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터짐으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어요. 사랑의 은사, 뭐 방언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예언하는 은사, 뭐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는데 그런 은사를 잘 사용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 은사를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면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걷어가십니다. 그러나 그 은사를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선물임을 꼭 기억하시고 이 은사를 내가 자랑하라고 내게 주신 것이 아니고 이 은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은사라는 사실입니다. 다이너마이트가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그 좋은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하면 그 다이너마이트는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차라리 없는 것만 못해요. 하나님의 저한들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는데 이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을 받아야지. 이 은사를 남을 죽이는데 남을 핍박하는데 아름답지 못한 데 쓰이게 되면 하나님께 차라리 그 은사를 주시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은 나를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내가 누군가에게 유익이 되도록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자랑하지 말고 이것을 주님을 자랑하는 일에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주셨지요. 따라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저원들은 예수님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 서광교회는 공동체 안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원들은 예수님의 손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고 내가 받은 은사를 가장 아름답게, 그래서 내가 받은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그리고 그 은사에 감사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